안녕하세요. 트레이더 기술 분석은 계속해서 수익성이 있습니다. 대부분의 바이너리 옵션 플랫폼이 이를 기반으로 작업하기 때문입니다. 지표는 시간 테스트를 거쳤으며 초보자가 Walker와 같은 간단한 전략을 사용하여 거래할 수 있습니다. VFX Alert 웹사이트에서 거래를 시작하고 제한된 기능이 있는 무료 신호에 적합한 라이선스를 선택하고 등록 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컴퓨터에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여 설치하면 추천 브로커에서 거래하거나 프로그램 설정에서 직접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전략과 신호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 전략은 세 가지 기술 지표를 사용합니다. 지수, 이동 평균, 기간 35, 트렌드 지표, 이를 통해 옵션의 시작 지점을 결정합니다. 이 전략은 평평한 기간 동안 거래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. 범위가 최소 15에서 25포인트 사이인 경우에만 거래합니다. 표준 설정을 사용한 MACD. 이 지표는 트렌드와 oscillator 도구로 모두 작동합니다. RSI는 기간이 14이고 추가 레벨은 70이며 30입니다. 트렌드 지표는 반드시 최소한 하나의 oscillator로 확인해야 합니다. 매수자가 더 이상 가격을 올릴 수 없을 때는 매수 과다이고 매도 과다일 때는 거의 더 낮은 가격에 팔 사람이 시장에 없으므로 화면에서 옵션을 여는 마지막 신호가 되고 거래 신호와 옵션 오픈은 다음 조건이 충족될 때 콜 옵션 가격이 이동 평균선 위에 있거나 바닥에서 돌파, 상승 MACD가 0 레벨 위에 있고 RSI가 매수 과다 영역 레벨로 이동, 70. 하락, 풋 옵션 반대 신호 주요 가격이 이동 평균선을 위에서 아래로 돌파하거나 아래로 이동, MACD가 0 아래에 있고 RSI가 매도 과다 영역 레벨로 반전, 30. 금액도 결정할 수 있으며 신호의 강도에 따라 달라짐. 적응형 전략, VFX 알림 첫 번째 옵션을 유로, 달러에 있고 가격이 이동 평균선에서 하락하기 시작했으며 다음 캔들이 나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으며 추세를 확인합니다. 하지만 하락, oscillator에서 오픈합니다.
빠른 거래 세션을 갖고 3에서 4개 후에 시장을 떠나고 수익성 있는 옵션이며 손실은 없습니다. 지수 이동 평균은 현재 추세를 정의하는 데 좋지만 oscillator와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. 신호의 신뢰성은 더 긴 시간 프레임으로 이동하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분 단위 전략에서는 70에서 80개의 올바른 신호를 제공합니다. 하락 추세가 지속되는 대형 캔들, 만료는 수익성이 있어야 합니다. 만료 30초 전, 가격이 시작 수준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옵션이 돈입니다. 첫 번째 옵션을 이익으로 마감되었으며 다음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유로엔, 상승 추세가 충분히 길고 가격이 이동 평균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며 반전되기 시작합니다. RSI가 매수 과다 구역을 벗어나고 두 번째 하락 옵션을 열고 VFX 경고에서 확인합니다. 큰 손실을 입지 않도록 한 번에 하나의 옵션만 엽니다. 강력한 추세 이후 RSI는 다른 모든 과매수 및 과매도 oscillator와 마찬가지로 중요한 영역 또는 50레벨 근처에서 오랫동안 이를 넘지 않고 걸을 수 있습니다. 동시에 RSI는 강력한 신호를 제공하여 옵션을 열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거래 신호를 수락할지 여부는 모든 사람이 스스로 결정해야 하지만 초보자는 완전히 형성된 진입 지점을 기다리는 것이 더 좋습니다. 가격이 이동 평균선으로 떨어지고